안녕하십니까. 지압을 통해서 건강관리를 하는 떡상지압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했었던 거 몇 가지만 다시 한번 어, 복습해보고 넘어가겠습니다. 무릎이 안 좋을 때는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를 세게 눌러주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허리 통증이 심할 경우에는 발 뒤꿈치 바깥쪽, 발 뒤꿈치 바깥쪽을 강하게 지압한, 음, 지압판을 통해서 어, 아니면 뭐 물지방에 하셔도 되고 강하게 자극을 주는 기법을 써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깨, 어깨 결림, 어깨가 아플 때 그 반대편 손, 만약에 왼손, 왼쪽, 왼쪽 어깨가 어, 아프거나 어깨 통증이 있을 경우에는 오른손 손목의 안쪽 뼈를 안으로 밀듯이 어, 지그시 누르면 통증이 오 분 이내에 사라진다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어, 귀에서 작은 매미 소리 같은 게 들리는 이명이나 아니면 염증으로 인해서 뭐 고름 같은 게 생길 수 있는 중이염 예방 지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명이 왜 생기냐면 뭐 아주 소음이 심한 공사장에서 몇 년간 반복해서 어, 일을 하다 보면 그 난청 너무 한 팔십, 구십 데시벨 이상이 되는 그 공사판에서 일하다 보면 난청이 생길 수 있습니다. 또 요즘 어, 출퇴근길에 이어폰을 많이 꼽는데 보통 그 지하철이 평균 육십, 칠십 데시벨이 소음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 육십, 칠십 데시벨이 있는 그 가운데 내가 음악을 듣거나 방송을 관람하려면 뭐 팔, 구십 이상의 데시벨이 되어야겠죠, 그죠? 그래서 이어폰을 팔, 구십 이상, 일 년 이상 계속 출퇴근 시간에 음악을 듣게 되면, 어, 난청이 생기고 또 더 심해지면 그것이 어, 이명으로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심한 경우에는 뭐 기구를 사용한다던가 수술을 한다던가 뭐 여러 가지 다른 방법을 쓰게 되는 경우인데, 오늘은 그 난청과 아, 그 이명, 그 다음에 중이염 이런 것들을 어쨌든 귀가 안 좋았을 때, 어, 우리가 아, 사용할 수 있는 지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조금 이따 시범을 보일 테니까 꼭 한번 해보시고, 현재 지금 귀 쪽이 안 좋은 음, 분이 있다면 꼭 한번 지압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잠깐 중요한 사실이 뭐냐면, 여자 같은 경우는 오른쪽, 음, 오른쪽 발, 어, 지압을 해야 되고, 남자 같은 경우는 왼쪽 발을 집중적으로, 그게 귀가 왼쪽이든 오른쪽이 상관이 없습니다. 남자는 왼쪽 발, 여자는 오른쪽 발에 초점을 맞춰서 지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혹시 지압을 해보고, 어, 귀가 좀 좋아졌다 싶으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 제가 시범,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명이나 중이염, 어, 치료에 필요한, 어, 발 마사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마사지는 이런, 어, 지압판, 음, 지압판을 이용해서 잘 보십시오. 전 남자니까, 여자는 오른발입니다. 전 남자니까 왼발을 하겠습니다. 여기 쏙 들어간 부분에 보면 이렇게 동그란 뒤꿈치가 보이시죠? 뒤꿈치에서 안쪽, 어, 가장 안쪽 요 부분을 강하게 뭐 지압판을 통해서 이렇게 지압판을 통해서 움푹 들어간 발 안쪽을 해주셔도 되고, 이런 뭐 자타 모서리의 그 부분, 특히 중요한 그 부분, 뼈 요, 요 부분 있죠. 어, 움푹 들어간 부분, 가장 많이 쏙 들어간 부분의 끝부분, 뼈 있는 부분을 강하게 이런 형태로, 어, 강하게 자극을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이 복숭아뼈와 이렇게 가장, 음, 굵은 뼈가 있는데 여기서부터 한 사 센티미터 정도, 어, 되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을 강하게, 어, 지압을 통해서 자극을, 음, 주도록, 물론, 음, 이것도 한 번에 완치되기는 좀 어렵습니다. 틈 날 때마다 반복해서 지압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지압을 같이 병행해서 십 분 이상 했음에도 불구하고 잘 낫지 않는 경우에 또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엄지발가락과 검지발가락 사이, 음, 여기를 계속 자극을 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은 중이염, 그 다음에 이명에 좋은, 음, 지압을 알려드렸습니다. 효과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